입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63장 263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내 마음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죄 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아멘. 출애굽기 27장 1절부터 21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7장 1절부터 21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길이가 5규빗, 너비가 5규빗의 제단을 만들되 네모 반듯하게 하며 높이는 3규빗으로 하고 그 네 모퉁이 위에 뿔을 만들되 그 뿔이 그것에 이어지게 하고 그 제단을 놋으로 싸고 재를 담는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만들되 제단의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지며 제단을 위하여 놋으로 그물을 만들고 그 위 네 모퉁이에 놋고리 넷을 만들고 그물은 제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 곧 제단 절반에 오르게 할지며 또 그 제단을 위하여 채를 만들되 조각목으로 만들고 놋으로 쌀지며 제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제단을 매게 할지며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되 산에서 네게 보인 대로 그들이 만들게 하라. 너는 성막에 뜰을 만들지니 남쪽을 향하여 뜰 남쪽에 너비가 100규빗의 세마포 휘장을 쳐서 그 한쪽을 당하게 할지니 그 기둥이 20이며 그 받침 20은 놋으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 그 북쪽에도 너비가 100규빗의 포장을 치되 그 기둥이 20이며 그 기둥의 받침 20은 놋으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 뜰의 옆 곧 서쪽에 너비 50규빗의 포장을 치되 그 기둥이 열이요 받침이 열이며 동쪽을 향하여 뜰 동쪽의 너비도 50규빗이 될지며 문 이쪽을 위하여 포장이 15규빗이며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요 문 저쪽을 위하여도 포장이 15규빗이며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뜰 문을 위하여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짠 20규빗의 휘장이 있게 할지니 그 기둥이 넷이요 받침이 넷이며 뜰 주위 모든 기둥의 가름대와 갈고리는 은이요 그 받침은 놋이며 뜰의 길이는 100규빗이요 너비는 50규빗이요 세마포 휘장의 높이는 5규빗이요 그 받침은 놋이며 성막에서 쓰는 모든 기구와 그 말뚝과 뜰의 포장 말뚝을 다 놋으로 할지니라.
너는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감람으로 짠 순수한 기름을 등불을 위하여 내게로 가져오게 하고 끊이지 않게 등불을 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로 회막 안 증거궤 앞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항상 여호와 앞에 그 등불을 보살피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지킬 규례이니라. 아멘. 번제단에 대한 설명이 27장 1절부터는 나오고 있죠. 자, 보니까 참 신기한 것이 이 번제단은 불을 가까이 하는 곳인데 하나님 앞에 제물을 불태워 올려드리는 그런 제단인데 1절 말씀 보니까 그것을 나무로 만들었어요. 나무로 만들었는데 나무로 만들면 이것이 그냥 불타서 사라지는 것은 아닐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2절 마지막에 보니까 조각목으로 만든 그 제단을 놋으로 다 쌌습니다. 그리고 6절 말씀 보면 그 관련돼 있는 다른 것들도 나무로 만들지만 그 조각목으로 처음엔 만들고 놋으로 다 싸서 번제단을 만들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번제단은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과 사람이 만나는 곳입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나아가는 것이죠. 죄된 인간은 하나님 앞에 나타났을 때 하나님의 온전한 그런 선함에 의해서 그 죄된 인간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고 사라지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히 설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마치 나무로 만든 제단이지만 그것이 불타지 않는 이유는 그것이 놋으로 쌓여져 있기 때문에 모든 것들이 괜찮은 것처럼 성도가 하나님 앞에 죄인이지만 주님 앞에 나갈 수 있고 주님 앞에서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과 연합할 수 있는 그 비결은 바로 이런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그렇죠. 자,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실제로 우리들 삶에 나타난 사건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을 찾아온 사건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를 높이고 예수를 가까이 하고 또 예수님을 더 알기를 원하는 그런 모든 이유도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런 죄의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의 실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가까이 하면서 또 이 번제단에 대해서 묵상을 할 때마다 기억해야 될 것은 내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구나. 그리고 하나님께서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때문에 우리의 죄를 못 본 척 간과해 주시고 넘어가 주시는구나. 이런 은혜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날마다 끊이지 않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번제단을 보면서 우리들 삶에 적용하기를 원하는 것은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하잘것없는 나무지만 그 위에서 불을 붙이고 불을 태우고 또 여러 가지 제물을 태우면서 그걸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있는 이런 조각목의 모습을 봅니다. 마찬가지로 성도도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는다고 했을 때 이런 원리로 쓰임을 받습니다. 우리는 정말 보잘것없는 존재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에는 부족한 사람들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은혜 내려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자기의 사람됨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면서 나아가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아, 나는 부족한 사람인데, 나는 이런 재주가 없는데, 나는 이런 은사가 없는데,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써주겠다고 나를 인정하시고 불러주시는 은혜가 감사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주님 앞에 나아가면 주님께서 놋으로 싸셔서 사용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항상 주님 앞에 어떤 사역을 맡았을 때는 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coughs> 9절부터 19절 사이에 보니까 이제 성막의 뜰과 울타리를 짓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성막, 당연히 울타리를 두르게 되면, 동서남북 울타리를 두르게 되면 그 울타리 안에 공간이 나오는 것이죠. 그 안에 공간의 일부는 이제 성소가 되고, 아니, 지성소가 되고 그 전체는 성막이라고 부르고, 그럼 지성소를 제외한 다른 곳들은 바로 사람들이 머무는 그런 뜰이 되는 것이 뜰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뜰을 지금 큰 어떤 천으로 그 기둥을 세우고 천으로 이렇게 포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높이가 우리가 지금 규빗이라는 것을 우리가 잘 쓰지 않으니까 우리가 이런 것들이 잘 와닿지 않는데, 성막들의 높이를 가만히 계산을 해보면 일단 기둥의 높이가 나오는데, 기둥을 지금의 높이로 환산해 보면 2m 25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어지간해서는 우리가 그 기둥에 완전히 끝까지 천이 둘러지지 않는다고 해도 2m를 훌쩍 넘는 그런 천으로 성막의 벽이 만들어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이것이 우리들에게 좀 이야기해 주는 바가 무엇이냐. 우리가 출애굽기 지난번 묵상을 하면서도 함께 공부를 했지만 이 밖에서는 성막 안을 들여다보기가 쉽지 않아요. 그냥 지나가는 사람은 성막 안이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교회 안에 깊숙이 들어오지 않고서는 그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그 안에서 무엇이 어떤 것이 은혜가 되고 어떤 것이 변화를 일으키는지 알기가 쉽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는 성막 밖에서 기웃거리는 사람이 아니라 성막 안으로 들어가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coughs> 죄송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자꾸 변방에 머무르려고 하는 우리들의 본성이 있어요. 너무 깊숙이 들어가지 않으려고, 어떤 때는 거리를 두고 좀 멀찌감치서 이거를 나는 보기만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우리들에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해서는 하나님의 깊은 은혜를 체험하기가 어렵습니다. 어떤 사역이 되었든지 또 어떤 교회에서 이루는 행사가 되었든지 그런 것들을 내가 그 안에 깊숙이 들어와서 경험하고 그런 것들을 내가 체험했을 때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 어떤 일이든지 내 앞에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일들이 있으면 한 걸음 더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coughs> 20절부터 21절 말씀입니다. 여기 보니까 이제 그 등잔에 들어갈 기름에 대해서 이야기하죠. 올리브를 짠 20절 말씀 보니까 순수한 기름을 등불에 가지고 와서 등불을 켜되 끊이지 않게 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등불을 아무리 예쁘게 만들어도 그 등불의 생명은 기름에 달려 있죠. 그 기름이 있을 때에 그것은 계속 빛날 수 있고, 특별히 21절 말씀 보니까 그 등불이 회막 안 증거궤와 또 휘장 밖에서 이 성소 안에는 항상 이 빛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나님께서 이야기하고 계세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빛을 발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런 것들은 바로 성령 하나님이 우리들 가운데 함께 하실 때 가능합니다. 성도가 어떤 일을 하든지 내가 정말 성령 하나님과 지금 동행하고 있는가, <clears throat> 성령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나에게 있는가, 그것을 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어요. 오늘 내가 하고 있는 모든 사역, 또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모든 하나님의 일 가운데 정말 빛이 나고 또 그걸 통해서 이 세상의 어두움을 밝히기를 원한다면 내 안에 성령 하나님의 은혜가 채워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 성도는 항상 나의 영으로, 세상에는 이 두 가지 영밖에 없죠. 하나님의 영이 아니면 악한 영, 세상의 영이 다스리게 됩니다. 그래서 성도는 항상 하나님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 인생에 지금 무엇이 나를 가득 채우고 있는가, 무엇이 나의 지금 원동력이 되고 있는가를 끊임없이 가늠해 보아야 되고, 또 우리가 성령이 부족하고 내 생각대로 세상의 생각대로 움직이고 있거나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있다는 것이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드러나게 된다면 회개하고 성령 충만을 사모하면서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번제단과 또 성막 뜰에 대해서 그리고 성막의 등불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묵상해 보았는데요. 무엇보다도 오늘 조각목처럼 정말 볼품없지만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은혜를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나의 죄된 모습에도 불구하고 나를 감싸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가 그것을 깨닫고 어떤 삶을 살아가든지 내가 하나님의 손 가운데 있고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에 정말 나도 주님 앞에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은 인생을 살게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도 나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그런 기쁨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 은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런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 섬기는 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내가 부족한 것은 나도 알고 세상도 알고 주님도 아시는 바입니다. 그러나 아버지, 내가 주님 안에 온전히 쓰임받기를 원하오니 성령의 은혜로 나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아버지, 성경의 표현대로 그 이마를 놋과 같이 굳게 하셔서 아버지 세상 가운데 흔들리는 자가 되지 아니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며 담대하게 살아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세상을 살아가는 곳에나 또 죄를 대함에 있어서나 또 아버지 내가 주님의 일을 하는 모든 가운데에 주님께서 주시는 능력이 내 삶에 넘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은혜 내려주시고 나를 충만히 감싸주셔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맡기신 모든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아버지 하나님, 이런 은혜가 우리들에게 넘치기를 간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풍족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